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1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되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과 2절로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안전이 있다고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3절부터 13절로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 자신을 구원하실 것을 선포함으로 스스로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14절부터 16절로서 여호와는 시편 기자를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그의 필요에 관심을 기울이심으로 그의 믿음에 보답하실 것이라고 약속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임재 가운데 안전과 보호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여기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안전과 보호가 있음을 확신에 차 선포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은 혼란과 위험으로 둘러싸인 세상에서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안전한 장소를 의미합니다. 더불어 그곳이 믿는 자에게만 알려진 곳이라는 점에서 은밀한 장소입니다. 그곳은 지존자의 임재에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존재했습니다. 이처럼 경건한 예배자를 위한 약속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가 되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의 현존 안에 영적으로 거하는 자를 위한 보호가 있습니다. 성소 밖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임재 안에는 안전함이 있습니다. 3절부터 8절입니다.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두려운 위험에서 신실한 자들을 보호하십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이 안전하고 보호받는다는 사실을 명확히 하기 위해 위협적이고 파괴적일 수 있는 인생의 위험과 고통의 목록을 다룹니다. 그것은 대부분 눈에 띄지 않는 공격이기 때문에 강한 자나 약한 자나 그 앞에서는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위험들입니다. 하지만 여호와를 그의 피난처로 삼은 자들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호와 안에서 안전을 누리는 신자들은 악한 자들에게 내리는 파괴적인 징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악한 자가 받을 보답은 징벌입니다. 의인들은 악인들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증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편은 믿는 자들에게 있을 수도 있는 고난의 유무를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열거된 두려운 일들은 불신과 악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9절부터 13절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여호와는 신실한 자들을 거룩한 천사들의 돌봄에 맡기십니다. 이제 시편 기자는 의인들이 이 모든 안정과 공급을 누릴 수 있는 이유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피난처라는 상징은 시편 기자가 모든 안정과 보호가 되시는 여호와를 신뢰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10절부터 13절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에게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선언은 어떤 악도 의인들의 장막에 미치지 못하리라는 것입니다. 의인의 거처에 그런 화가 침입하지 못하는 이유가 11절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다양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의인들의 모든 길, 즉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살든지 그들을 보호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필요가 있는 곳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는지가 12절에 생생하게 나옵니다. 천사는 믿는 자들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그들의 손으로 붙들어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십니다. 13절은 하나님의 보호라는 개념을 더욱 확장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람을 보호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길을 가다 넘어지거나 발을 다치지 않을 것이며 더 나아가 그들은 모든 적대 세력, 특히 물리적인 세력들을 발로 밟을 것입니다. 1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여호와는 믿는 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믿는 자를 건지실 것이며 그를 높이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여기서 신실한 신자에 대한 두 가지 사실이 강조됩니다. 첫째, 그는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호와께 대한 진지한 사랑이며 헌신입니다. 이 사실은 사랑이 신자들을 위한 언약에서 가장 기본적인 필수 항목임을 독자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둘째, 신실한 신자는 여호와의 이름을 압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그분의 성품과 사역을 요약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믿음으로 그분의 모든 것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친밀하고 개인적인 경험은 신실한 신자의 특징으로 그들은 여호와와 함께합니다. 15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호와는 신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보호를 받는 것은 기도 응답입니다. 그래서 15절은 구원의 수단으로서 기도를 강조합니다. 믿는 자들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자연스럽게 여호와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도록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붙드는 것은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는 분이 아니요 그들이 당한 환난을 모르는 분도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서서 준비하는 분이십니다. 그 결과 여호와의 구원이 영광과 함께 다가올 것입니다. 16절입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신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삶을 장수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는 장수의 복으로 믿는 자를 만족하게 하시며 자신의 구원을 보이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자들에게 큰 두려움이 위협적으로 다가올 때 신실한 자들을 보호하고 구원하시려고 천사들을 세우신 전능하신 여호와의 임재를 전심으로 신뢰하면 그들은 보호받고 안전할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